고물가 시대에 저가 상품이 잘 팔리고 있는 것 같네요. 확실히. 귀엽죠? 조그만한 거. 못생긴 합사가위, 못생긴 니퍼. 사실 보면 귀여워요. 근데 자그만해서 제가 못생긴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질이 매우 좋아요. 저 이거 질이 되게 안 좋은 줄 알았거든요. 팔면서. 근데 써본 사람이 질 너무 좋다고 완전히 왕 칭찬했어요. 그래서 오늘 안 되겠다. 이 못생긴 니퍼를 우습게 보지 말자. 그래서 다시 한번 유튜브를 올려요. 6,000원밖에 안 해요. 얼마나 싸. 대빵 잘 나가요. 써본 사람 너무 좋대. 여기 납품하는 사장님 얘기하는데 웬만한 니퍼 저리 가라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그리고 이 합사가위는 이미 국내에 많이 풀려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고장도 잘 안 나. 조그만한데 얘는 또 합사가 엄청 잘 먹어요. 비싼 합사가위 10,000원, 15,000원짜리 저리 가랍니다. 어떤 분은 꺽지 하시는 분인데 합사를 많이 쓰니까 이거 와갖고 매장에서 5개를 사려고 왔는데 재고가 3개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3개만 사갔거든요. 그만큼 이거는 좋다는 말씀 엄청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질이 좋고 저렴한 거를 알고 사용하면 좋아요. 못생긴 합사가위, 못생긴 니퍼. 그냥 재밌으라고 표현한 거예요. 사실 보면 귀여운 합사가위, 귀여운 니퍼가 되겠습니다. 저렴해서 굉장히 잘 나가고요. 중요한 건 질이 좋다는 거. 질 안 좋은데 이거 가격 사가면 억울하죠? 매장에 들어와 있어요. 한번 와보셔요.